자, 3도어 JCW 모델이고 이건 내연기관이 아니고 그 전기차가 아니고 내연기관 모델이고, 보시면 그릴도 좀 틀리고 좀 많은 부분이 좀 달라 보여요. 일단 전폭도 좀 전기 JCW 모델보다 좀 좁고 JCW 로고 들어가 있고요. 일단 이런 에어댐이 좀 틀려요. 그 전기 JCW랑 다르게 이렇게 JCW 에어댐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휠도 틀리고 이게 휠이 18인치 같은데 19인치까지는 아니고 여튼간에 브레이크는 1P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스커트 끝에도 이렇게 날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것도 좀 굉장히 마음에 들고, 실내는 뭐 그냥 JCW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스티어링이 좀 작네요. JCW 사이드 scuff라든가, 그리고 이렇게 rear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, rear 스포일러도 굉장히 좀 역동적이고 특히 뒷모습이 굉장히 좀 볼륨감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wrapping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베개는 이렇게 하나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좀 차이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또 잘 나왔고 이것도 출고 좀 빨리 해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JCW 3도어랑 이 컨버터블도 계약을 받고 있습니다. 이쪽에도 이렇게 그냥 그거 같지만 이렇게 에어 인테이크가 되어 있어요. 이 부분도 그냥 인테리어 parts가 아니고 aero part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관통이 되어 있어요. 연비도 12km로 연비도 굉장히 또 좋은 게 이 JCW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연락 주시면은 출고 좀 바로바로 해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JCW 모델. 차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카나다 끝에 끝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공격적인 디자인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JCW 컨버도 아마 좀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